짧은 생각. 15년 만에 할 만큼 심각한가 아니면 다른 사정이라도 있는가?
한국은행이 예측을 깨고 기준금리를 2회 연속 내렸습니다. 이른바 베이비 스텝이지만 2회 연속 인하는 15년 만이니 파격이라고 할 만하죠. 한은이 어제 기준금리를 0.25%p 낮췄습니다. 우리 금리보다 미국 금리가 낮은 걸 의미하는 한미금리 차이는 더 벌어졌습니다.
금리 인하가 미치는 영향.
더 커진 한미금리 역전 현상은 증권, 외환, 상품시장 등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우선 증시 등 금융시장에서 외국 자금이 이자를 더 많이 주는 고금리를 찾아 떠납니다. 이렇게 국내 주식 등을 팔고 외국으로 가니 당연히 국내 주가는 떨어지겠죠. 부동산 시장도 금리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대출이자 부담이 줄어드는 등 가계와 기업의 자금 조달이 쉬워집니다. 부동산 시장에 이전보다 많은 돈이 오니 부동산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요. 또 외환시장에서는 원달러 환율, 즉 달러 가격은 올라갑니다. 반대로 원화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그동안 1,000원짜리를 1달러에 판 상품을 0.9달러로 더 싸게 팔 수 있습니다. 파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물건이 더 많이 팔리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더 많이 삽니다. 예컨대 마트에서 마감 세일하면 물건이 동나듯이 상품값이 떨어지면 더 많이 팔리는 이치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의 대미 수출은 늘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반대로 1달러짜리를 1,000원에 수입할 수 있었는데 원달러가 오르면 1달러짜리를 1,000원에 사올 수 없습니다. 1,000원보다 비싼 1,100원에 사야만 합니다. 이렇게 외국에서 국내로 들여오는 수입 물가, 수입품의 가격이 뜁니다. 수입 물가의 상승으로 전체 물가도 오릅니다.
한국은행은 왜 금리를 내렸을까?
한은은 물가와 경기 동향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봅니다. 한국은행법이 그렇게 하라고 해놨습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면 금리를 내릴 수는 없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시중에 돈이 더 많이 풀려 물가가 더 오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우리나라 경제는 좋았던 적이 없습니다. 아니, 매우 좋지 않습니다. 금리를 내려 시중에 돈이 많이 흐르게 해 경기를 떠받치지 않으면 내수가 완전 무너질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즉, 돈을 풀어 돈이 흘러다니게 해 경기를 떠받쳐야 한다고 금융당국이 결정한 것이죠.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미국 연준보다 더 많은 점을 고려해 금리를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원화와 기축통화인 미국 달러와 다르니까요.
관련 보도 요약.
기사가 많으니 제목만 보겠습니다. 조선일보 금리 인하 시기 놓친 한은 성장률 추락에 부랴부랴 급가속. 왜 두 번 연속 금리 내렸나? 중앙일보 1%대 저성장 느본다. 한은 2연속 금리 인하. 동아일보 내년 성장률 1%대 15년 만에 2연속 금리 인하. 경향신문 내년도 내후년도 1%대 성장률. 한은 저성장 고착 우울한 전망.
경향신문 돈 풀어 내수라도 살리자는 한은. 재정 대응 없인 효과 미지수. 한겨레 저성장 고착화 한국경제. 한은 3년간 성장률 2.2%, 1.9%, 1.8% 전망. 한겨레 건전재정 덫에 갇힌 윤정부. 저성장 돌파할 정책수단 한계.
생각 매듭.
긴 글입니다. 그만큼 심각하니 말이 많아졌습니다. 앞의 내용을 정리하고 관련 자료를 찾다 보니 걱정이 많이 됩니다. 경제 성장률이 마법의 수는 아닐지라도 국민 삶에 미치는 영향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비교적 진보적인 목소리를 담는 경향신문, 한겨레뿐만 아니라 우익 보수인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이른바 조중동 보도 역시 지금도 문제이고 앞으로는 더 문제라는 뉘앙스입니다. 한 목소리가 좋은 일로 나는 게 좋은데 안 좋은 일에 대해 비슷한 목소리가 나오니 참 착잡합니다. 경제가 나쁘면 약자가 먼저, 그것도 심하게 타격을 받는 걸 우리는 과거의 경제 위기에서 겪었습니다. 실업, 빈곤, 노동 불안 등 사회적 문제가 더 심각해지겠죠. 김건희, 명태균, 부활한 친일 뉴라이트 등에 대한 국민적 분노를 빨리 말끔하게 해소하고 정치권은 국민 경제에 올인해야만 합니다. 정치권은 좌고우면 하지 말고 당분간 경제만 보세요. 특히 윤석열 대통령 말입니다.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